저희는 과천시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서 굳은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정적으로 또 동적으로 진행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깍지 껴서 위로 쭉 기지개 한번 켜보세요. 자, 머리 뒤로 팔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머리 뒤까지 쭉쭉쭉 넘겨주세요. 자, 그대로 손목 돌리면서 내려주세요. 자, 이번엔 반대로 손목 돌리면서 다시 올라가 볼게요. 반대로 돌리면서 자, 그대로 손 깍지 껴서 내 머리 뒤에 받쳐주시고요. 팔꿈치 모아서 턱 당기면서 호흡 후 어깨 내리고 목 길어져요. 시선은 내 발가락 볼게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한 손 귀 위에 반대손 내려서 숨 마셨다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후 호흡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그대로 내 목 뒤에 받치, 받쳐주시고 팔꿈치 내리고 어깨 힘 뺀 채로 천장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깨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자, 앞뒤로 박수 한번 쳐볼게요. 앞뒤로 박수. 내 가동 범위가 허락하는 만큼. 자, 그대로 우리 뒤로 한번 깍지 잡아볼게요. 깍지. 자, 그대로 팔꿈치 펴고 가슴 활짝 열어볼게요. 이때 내 어깨는 말리지 않고 뒤로 젖혀져서 귀랑 멀어지게 쭉 내려주세요. 자, 이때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딱 붙여볼게요. 손바닥을 딱 붙여서 잡아주세요. 자, 호흡 후 내쉬면서 십 초 동안 약간 내 깍지를 손을 당기는 느낌, 이렇게 풀어 헤치는 느낌으로 꽉 잡은 채로 당겨볼게요. 어깨가 딱 붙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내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힘 뺐다가 자, 다시 깍지 잡고 벌리는 느낌. 벌리면서 위로 up 열 번 해볼게요. 시작. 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자, 깍지 풀고 어깨 다시 앞뒤로. 혹시 진행하시면서 어깨에 너무 통증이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과도하게 진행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가능한 만큼만, 통증 없는 만큼만 진행할게요. 자, 그 상태로 이번에 위로 위로 깍지 껴볼게요. 자, 위로 깍지. 자, 이때 중요한 거, 내 손바닥이 내 머리를 향해 있어요. 손바닥이 내 머리를 향해서. 자, 그대로 위로 쭉 뻗어볼게요. 자, 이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어깨는 귀랑 멀어진 채로 마찬가지로 벌리는 느낌. 벌리는 느낌 주면서 팔꿈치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당겨볼게요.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날개뼈는 모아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힘 빼고. 자, 한 번 더 쭉 올라가서 강하게 당겨주세요. 자, 어깨는 귀랑 멀어지고 당기면서 다리 살짝 벌려주시고요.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옆으로 옆구리 후 계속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면 잘 나오나요? 좋아요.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 손목 돌리면서 내릴게요. 혹시 화면 잘 보이시나요? 안 보이셔요?
아니, 저기 어머님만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이 해서 한 분 어머님 지금 안 보이신다고 하시니까 좀 처리 좀 해주세요. 자, 우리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어깨 한번 툴툴툴 털어주시고요. 자, 이제 밴드를 잡고 진행해 볼게요.
이거 확대 밴드가 아니야?
자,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요. 밴드가 없는 분들은 고탄력, 우리 스타킹, 스타킹 안 입는 거나 안 신는 거나 아니면 수건 준비해 주세요. 자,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하게 잡지 마시고 느슨하게 잡은 채로 진행할게요. 자, 그대로 머리 위로 쭉 up! 좋아요. 자, 어깨 뒤로 내리기 열 번 갈게요. 어깨 뒤로 내리기 준비. 자, 이때 밴드를 살짝 당기면서 진행해 주시면 날개뼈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자, 팔꿈치가 옆구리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다섯, 여섯, 턱은 당기고 진행해주세요. 일곱, 후, 여덟, 밴드 더 당기면서 아홉, 열, 좋아요. 자, 다시 위로 만세. 자, 그대로 내 앞에서 요렇게 세로로 쭉 위로 만세, 만세, 번갈아 가면서 해볼게요. 열 번 시작. 하나, 살짝씩 당기면서 둘, 셋, 크게 회전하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 뒤꿈치 떼고 몸통 회전 후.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반대쪽 뒤꿈치 들고 몸통 끝까지 회전. 자, 한 번 더 갈게요. 호흡 후.
후.
자, 돌아오시고요. 이때 배꼽 당겨주시고 다시 후. 돌아올게요. 자, 어깨 툭툭툭 털어주시고 여기까지 스트레칭. 자, 이제 가볍게 세 가지 동작으로 우리 웜업 들어갈게요. 자, 웜업 들어갈 건데 아까 스트레칭 할 때보다 조금 더 짧게, 짧게 잡아주세요. 자, 그대로 위로 만세. 내 가능한 만큼 최대한 뒤로 뻗어주세요. 뒤로. 자, 그대로 옆으로 좌, 좌, 우, 우 두 번씩 칠 거예요. 좌, 좌, 우, 우. 자, 이때 내 골반은 고정, 내 흉통, 몸통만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몸통이 약간 뱀처럼 움직일 거예요. 골반은 흔들리지 않아요. 자, 빠르게 열다섯 번 해볼게요. 아니, 열 번만, 열 번씩 두 번 갈게요. 시작. 좌, 좌, 우,
둘, 셋,
좋아요. 둘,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후, 후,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천천히 내리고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자, 호흡은 옆으로 갈 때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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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상체 같이 움직여주셔야 칼로리 소모도 많이 되면서 땀이 더 잘 납니다.
자, 밴드 없으신 분은 손 그냥 위로 한 상태에서 몸통만 옆으로.
자, 맨몸으로 하셔도 돼요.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밴드 당기면서 일곱, 호흡하세요.
여덟,
여덟,
후,
열. 좋아요. 자, 어깨 천천히 내리고. 자, 우리 옆으로 진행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는 뒤로, 뒤로. 자, 마찬가지로 몸통이 앞으로 나아가면서 진행할게요. 영상 잘 나오시나요? 자, 준비, 만세. 자, 뒤로 치기 갈게요. 뒤로 치기. 뒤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동작. 조금 열이 나실 것 같아요. 마지막 동작은 우리 팔꿈치 구십 도 직각. 자, 직각으로 진행할게요. 직각 펌핑인데 뒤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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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칠 거예요. 자, 가슴 앞에 통증 있는 분들은 살살 진행하실게요. 자, 구십 도 직각 펌핑 사십 개. 몇 개? 사십 개 갑니다. 사십 개. 자, 마지막 동작 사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아니라 뒤로 보내셔요. 뒤로, 뒤로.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를 움직이지 마세요.